해보세요.
그거 다 하지 뭐.
그래요? 아, 부회장님 좀 기다려보세요.
피기, 손 피기 힘들어요. 잘 안 펴져.
오, 박수 한번 주세요.
멋있다.
오, 잘생기시. 자, 우리 부회장이 한다 그랬으니까 부회장한테 한번 부채를 전해볼게요. 자.
어휴, 이거 피나고 해야 되네. 다시 한번 해볼게. 아, 이제 알았어요, 이제.
반대로, 반대로.
아니
이제 알았어요.
반대로 해야지.
잡는 방법을 먼저 가르쳐드려야지.
에?
잡는 방법.
야, 됐어.
반대로, 반대로. 반대로, 반대로.
그러네. 이제 알았어요.
밑으로, 밑으로.
이렇게 했구나.
너무 세, 힘이 너무 세.
아니, 아니야.
손으로 이렇게 해야지.
알겠어요. 이선, 저선.
여러분, 이거를 이렇게 우리 저 부회장님처럼 할 줄 모르고 나 모릅니다 가르쳐 주십시오 해야 되는데 안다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도 외우셨어, 이사님?
오늘 제가 보니까 오늘 처음 해봤어, 그죠? 응?
예.
그래서 딱 그래서 저는 왼손은 오른손 잘 되고 또 왼손 더 잘 돼. 응? 그래서 이게 참 그리고 응?
왼손잡이니까.
응. 이걸 이제 발림이라고 그래. 발림. 발림.
발림.
발림 해보세요.
발림.
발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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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림.
발림.
왔다가 지나가고 간다.
그리고 아까처럼 얼씨구 이게 추임새,
추임새.
추임새.
추임새. 그리고 이제 그 판소리 할 때 앞에 이렇게 말을 하는 게 있어. 그때요 놀부란 놈이 흥부 성자 되었다는 말을 듣고 배를 앓고 있다가 흥부 재산을 털어먹으냐고 왔다 그 말이야.
얼씨구. 얼씨구.
왔는데 아무도 없어. 이게 이제 안일이야. 서로 말하는 거. 어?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제 노래 진짜 들어가는 거는 아까처럼 사철가나. 어? 내가 근래 듣자하니 이놈이 밤낮으로 자식들을 앞세우고 도적질을 잘한다니 네 말이 분명하지. 이게 한 소리란 말이야. 응? 아까는 안일이고 아셨죠?
예.
소리. 자, 다음은 우리
북 치는 사람은 안 가르쳐줬는데.
북치는 사람은 이제 고수. 고수.
한결아,
고수.
고수.
졌냐?
고수.
고수. 고수.
북치는 사람 고수라 그런다. 고수.
시간 있어?
예.
유 뒤에다 써요.
북이 가장 중요한 게 아무리 명창이 잘해도 북이 잘 안 쳐지면 박자가 막 틀리고 노래가 이상하냐.
전화 한번 해봐. 같이 치울 수 있어?
그래서 일고수 이명창이라고 해요. 고수 하나에 명창은 둘이나 만든다 그랬어요.
아니,
아,
자, 오늘 진도아리랑을 한번 배우겠습니다.
힘들어.
이게 된장?
뭐 이렇게 바쁘냐? 응, 그냥 나눠줘.
요거만 하면 끝났습니까? 아리랑만 하면?
네.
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줘.
칠천 아니야? 칠천 아니야?
줘, 됐어.
문경새재
자, 다음. 일로 와봐. 이걸 솔직히 해서 찍어서 줘야겠다, 이제.
맞아.
찍어놔서 일로 와봐. 네. 한 장씩 다 나눠줘. 쭉 한 장씩 줘.
진다리 하나 줘봐, 아빠.
응? 뭐?
진다리 하나 줘봐.
야오홀상경 밤낮 밤에 달이 상이구나.
삼경이 몇 시를 삼경이라 그래요?
3시죠, 3시. 예?
삼경이 3시예요? 자, 그거 하나 더 나눠주라.
강물상경
이거 가사를 바꿔야 될 것 같아, 아까.
뭐?
달말금만 한다 한다 만만하고
아까 어와, 이 어화라고 써있네요, 그러니까 다 어화라는 거야. 다시 써줘야 될 것 같아요. 어와인데.
어화도 괜찮아. 근데 다시 이렇게 하면 줘. 이렇게 앉아.
어화, 어화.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자, 이제 여러분들을 그거 이제 내가 놓고 가면 나중에 그 카메라 있으면 한번 사진 찍어놔. 어? 집에 가서 연습하고.
안네 문경새재는
오늘 그러면 진도아리랑을 한번 나가고, 그 다음에 개타령, 야울삼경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내가 찍었었나?
어. 이거 좀 보내줘.
아, 내가 보내줄게.
찍어. 그래, 찍어 보내주면 돼.
읽어서 보내줘요.
고마워.
응.
나도 보내줘 사진.
네, 네, 보내드릴게요. 네.
네, 보내줄게. 네.
문경새재는
한빈도 화이팅.
자, 이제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거 진도아리랑 요거대로 우리가 외워가지고 배워서 이제 대회도 나가고 그럴 거예요. 시작.
아리랑
잠깐만. 여기 중에서 아리아리, 그러니까 이거 그죠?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난데 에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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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리랑 입을 다물고 시작. 아라리가 난데 문경 세제는 저 다리 따지도록 노다 나가세. 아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잠깐만, 잠깐만. 부장.
예?
자, 자?
안 돼.
그럼 노다가세 봐. 시작.
노다가세 노다가세 저 다리 떴다 노다가세.
자, 덕봉 씨 해봐.
잠깐이요.
응? 대욱이.
놀다 가세 놀다 가세.
노다가세
아니, 다 배우는 거야. 오시면 안 되겠어. 다 배우는 거야.
저 다리
야, 부회장, 니 얼마나 고마워라. 이 다 알아야 돼. 미치겠어.
이거 다 배워봐 이거. 내가 해볼게. 노다가세 노다가세 저 다리 떴다 놀다 나가세.
자, 서산에 지는 해는
서산에 지는 해는
지고 싶어서 지느냐.
지고
싶어서 지느냐.
날 두고
날 두고
가는 님은
가는 님은
가고 싶어서 가느냐.
가고 싶어서 가느냐.
시 서산에 지는 해는
서산에
어? 아, 따라해봐.
박자.
서산에 지는 해는
서산에
서산에 아니고 서산에 어?
서산에 지는 해는
서산에 지는 해는
서산에 지는 해는
왜 못하네?
어렵네 이거. 다시 해보자고. 서산에
서산이 아니고 서산에
서산에
서산에 지는 해는 지는 해는 아니라 지는 해는
서산에 지는 해는 지는 해는
지고 싶어서
지고 싶어서
지고 싶어서
지고 싶어서
지고 싶어서 그렇지.
지고 싶어서
지느냐.
지느냐.
날 두고
날 두고
가는 님은
가는 님은
가고 싶어서
가고 싶어서 가느냐.
가느냐. 해당화 한 송이를
해당화
그렇지. 자꾸만 그 가요가 들어가서 안 돼. 해당화
해당화
해당화 잘했어.
해당화
한 송이를
한 송이를
와자지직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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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자지직근 꺾어
꺾어 우리님
우리님
머리 위에다
머리 위에다
꽂아놔 줄까.
꽂아놔 줄까.
부회장 한번 따라해보세요. 딴 사람 가만히 있어요. 시작. 해당화 한 송이를
해당화 한 송이를.
왜 안 돼? 따라하는 거 안 돼?
한국어에 편곡을요. 해당화 한 송이를
그런 게 어딨어.
와자지끈
해당화
해당화.
응? 해당화.
해당화.
한 송이를.
한 송이를. 한 송이를.
자, 듣지 말고 다 됐어.
잘 안 돼.
제 필요가 되니까 시작. 해당화 시작. 해당화 한 송이를 아저씨가 꺾어 머리 위에다 꽂아다 줄까.
아라리가 난네. 아라리가 난네.
망경 장파에 망경 장파에. 자, 해봐. 시작. 해봐.
망경창파에
그게 안 되냐? 망경 해봐.
망경
망경
만경
장파에
장파에
둥둥둥 뜸네.
둥둥둥
둥둥둥이야. 둥둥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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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둥둥 뜬대
뜬대 어기여 차
어기여차
어이야 디어라
어여디여라
노를 쳐라.
노를 쳐라.
북을 안 쳤다.
응?
북을 같이 안 쳤어. 정말 했는데.
이거 좀 잘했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예, 타령하겠습니다.
개타령 하겠습니다. 개타령 올리세요. 개타령. 영기씨 개타령.
나 없는데,
응?
없는데?
응.
이게 편곡을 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들어보세요. 개야 개야 검둥개야 개야 개야 검둥개야 개야 개야 검둥개야 개야 개야 검둥개야.
안 돼. 기분 안 돼, 안 돼, 안 돼.
하지 마.
기망세.
편곡이 아니라 개곡이다, 개곡.
자, 합니다. 1절. 1절은 검둥개, 2절은 삽살개, 3절은 백설개, 4절은 노란개예요. 이제 아마 대회 나가면 2절까지만 하는 거예요. 2절까지만. 아셨죠?
네.
개야, 개야,
개야 개야,
검둥 개야,
검둥 개야,
개야, 개야, 검둥 개야,
개야 개야 검둥 개야,
가랑님만,
가랑님만,
가랑님만 달싹해도,
가랑님만 달싹해도,
짖는 개야,
짖는 개야,
청사처럼,
청사처럼,
불 밝혀라,
불 밝혀라,
우리 님이, 우리 님이, 오시거든, 오시거든, 개야, 개야, 검둥 개야,
우리 님이, 우리 님이, 오시거든, 오시거든, 개야 개야 검둥 개야,
개야, 개야, 검둥 개야,
개야 개야 검둥 개야,
짖지를 마라,
짖지를 마라,
짖지를 마라,
짖지를 마라, 멍멍, 멍멍,
멍멍, 멍멍, 짖지를 마라,
짖지를 마라,
개야, 개야,
개야 개야,
삽살 개야,
삽살 개야,
개야, 개야, 삽살 개야,
개야 개야 삽살 개야,
개야, 개야, 삽살 개야,
개야 개야 삽살 개야,
문풍지만 달싹해도,
문풍지만 달싹해도,
짖는 개야,
짖는 개야,
오동추야,
오동추야,
달발 금방,
달발 금방,
우리 님이, 우리 님이, 오시거든, 개야, 개야, 검둥 개야,
우리 님이, 우리 님이, 오시거든, 개야 개야 검둥 개야,
개야, 개야, 검둥 개야,
개야 개야 검둥 개야,
짖지를 마라,
짖지를 마라,
짖지를 마라,
짖지를 마라,
짖지를 마라,
짖지를 마라.
한번 짖어봐. 어떻게 짖어? 진짜 개 같아? 박봉씨?
멍멍.
멍멍. 시진씨. 응? 뭐 늑대가 왔어? 그래? 응? 해봐.
멍멍.
멍멍. 깨깨. 정건씨.
멍멍.
멍멍. 그렇지, 멍멍.
한번 더 해볼게요. 재밌죠?
네.
개야 개야
개야 개야
검둥 개야
검둥 개야
개야 개야 검둥 개야
개야 개야 검둥 개야
개야 개야 검둥 개야
개야 개야 검둥 개야
바람님만 달싹해도
바람님만 달싹해도
짖는 개야
짖는 개야
청사처럼
청사처럼
불 밝혀라
불 밝혀라
우리 님이 우리 님이 오시거든 자, 길게 일자로 붙여서 시작.
오시거든
우리 님이 오시거든
우리 님이 오시거든
우리 님이 오시거든
우리 님이 오시거든
개야 개야 검둥 개야
개야 개야 검둥 개야
개야 개야 검둥 개야
개야 개야 검둥 개야
짖지를 마라
짖지를 마라
짖지를 마라
짖지를 마라 멍멍 멍멍
멍멍 멍멍 짖지를 마라
짖지를 마라
개야 개야
개야 개야
삽살 개야
삽살 개야
개야 개야 삽살 개야
개야 개야 삽살 개야
개야 개야 삽살 개야
개야 개야 삽살 개야
둥지만 살짝해도
둥지만 살짝해도
둥지만 달싹해도
둥지만 살짝해도
짖는 개야
짖는 개야
어동추야
어동추야
달 밝은 밤
달 밝은 밤
우리 님이 오시거든
우리 님이 오시거든
개야 개야 검둥 개야
개야 개야 검둥 개야
개야 개야 검둥 개야
개야 개야 검둥 개야
짖지를 마라
짖지를 마라
짖지를 마라
짖지를 마라
짖지를 마라.
짖지를 마라.
자, 했고 그다음 야월상경 하나 꺼내세요. 요거 한번 해보고 끝낼게요.
재밌네.
네? 재밌어요? 이거 나가서 개 나가면 무조건 상 타. 여기다 진짜로. 요거 이제 역시 야월 상경이라는 것은 아주 야밤. 상경이 아까 3시라는데 3시가 아니고 1시경을 상경이라고 할 거예요.
3시가 4경이고 야월삼경 아주 그냥 제일 그 밤이 깊을 때 새벽 1시경 한번 찾아보세요. 삼경이 몇인가 내가 갑자기 생각이 안 나가지고. 아, 노래는 안수성 명창님이 부르는 게 제일 좋아요. 요거는 신민요 해보세요. 신민요.
신민요.
신민요. 옛날부터 조선시대부터 내려온 게 아니고 외정시대 때, 일제시대 때 이제 만들어진 노래예요. 이게
밤 11시부터 1시까지가
그죠? 그거예요. 이거 1시간 맞지? 자, 야월 삼경.
야월 삼경.
해봐, 시작.
야월
크게.
자신 있게.
크게.
자, 수진 씨.
목소리 크게. 야월 삼경.
대국이.
야월 삼경.
아니야. 야월 삼경.
야월.
야월 아니고 야월 해봐.
야월.
아니, 야월.
야월.
삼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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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경이 삼경.
삼경.
그렇지.
야월 삼경.
됐어요. 한 50%.
자,
야월 삼경.
잘 나가다가 왜 그냥 줄어들어요? 잘 나가서.
야월까지 잘했어.
야월
야월
삼경.
종경 씨, 종건 씨.
야월 삼경.
삼경. 약간만 길게요.
자, 부회장.
야월 삼경.
잘 나가다. 자, 잘 들어가요. 야월 삼경.
야월
삼경. 달 밝은 밤.
달 밝은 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말만 하고.
말만 하고.
밤은 장차.
밤은 장차.
좀 따라서 해봐. 좀 제발.
예.
따라서 못하냐?
예.
다 새는데
다 새는데
님의 소식
님의 소식
혼절하네.
혼절하네.
에루아
에루아
성화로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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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 없는 이 한밤이
님 없는
이 한밤이 그 성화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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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게 잘라서 하니까 응? 헷갈리네.
제맛이 안 나.
응, 내가 요거를 더 공부를 해서 여러분들 가르칠게요. 재밌죠?
예. 아이고, 수고했습니다.
자, 그거 아직 안 끝났어. 자, 오늘 배운 거 한번 복수 한번 해볼게요.
예.
저기
네.
회장님이 한번 이산저산 하면서 시작.
이산 저산 꽃이 피니
네! 분명코 시작.
분명코 봄이로구나.
같이 해봐요.
봄은 찾아.
마지막으로 다적 한번 하고 끝냅시다.
같이 한번 해보세요.
다시 다 크게 북 세우고.
지금 사철가가 우리 배운 게 상당히 들어가는 거예요, 이거.
여러분들 이거 나중에 잘만 배워놓으면 여러분들 이걸로 진짜 외국도 갈 수 있고 수당도 탈 수가 있어.
외국 들어가.
그래 안 그래요?
그래요.
열심히 배워요.
네.
자, 우리 고수가 칠 테니까 그거 맞춰서 합니다.
잠깐만.
이산 저산
이산 저산
꽃이 피니
같이 해요.
꽃이 피니
분명코 봄이로구나.
분명코 분명코 봄이로구나.
구나.
봄은 찾아와. 그냥 다시 그냥 같이 해.
같이 같이 해요.
그냥 그냥 따라서 한번 해보세요 그냥.
같이 한번 해봐요. 같이 한번 해봐요. 시.
이산 이산 꽃이 피니
같이. 같이.
꽃이 피니
계속 한번 따라가.
명고동이로구나.
그냥 아니.
같이 같이 다 같이. 같이 해요. 같이.
봄은 찾아왔건만은 세상사 쓸쓸하더라.
회장님.
나도 어제 청춘이려니 오날 백발 한심하구나. 내 청춘도 날 버리고 속절어.